<laughs> 아, 여러분들 세배하세요. 뭐 그 날은 아니지만 요 앞에 써가지고 세배하십시오. <laughs> 여기 앉아 있을 테니까. <laughs>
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.
아, 한 번에 다 합시다. 설, 추석, 뭐 크리스마스, 뭐 한 번에 다 쓱가서 합니다. 쓱가서. 여기는 이제 그겁니다. 바로 큰 생선구이. 큰 생선은 여러분이 원하는 생선은 여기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알아서 드시면 됩니다. 그다음에 이거 양갈비 산적입니다. 하나는 양갈비도 왜 양갈비냐? 나도 모르겠어요. 원래 그 썰어 놓으면 몰라요. 썰어 놓으면 몰라. 그러니까 이건 밥입니다. 이거는 고봉밥. 누가 봐도 밥이죠. 위에 빨간색은 그래픽 오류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물이죠, 물. 물 이렇게 숟가락 찔러가지고 한 번씩 덜잖아요. 이렇게 물에 말잖아요. 뭐 그겁니다. 여기 숟가락 젓가락을 또 자세히 보면 있어요. 수저랑 젓가락 둘 다 놔뒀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앞에는 누가 봐도 포도죠. 신선해 보이네요, 이거. <laughs> 신선해 보이네. 그 다음에 이건 떡입니다. 떡인데 좀 파란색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. 파란색으로 만들어봤어. 여긴 뭐 이름은 스펀지라고 돼 있는데 떡이에요, 떡. 떡이고요. 그 다음에 요쪽 생선은 연어를 써봤습니다. 연어를. 근데 썩은 거밖에 못 구했어요. 그래서 썩은 <laughs> 연어가 돼 있고요. 썩은 연어. 여기 앞에 이거는 산적이 아니고 산적인데 정어리 통조림이에요. 그 모양만 그렇게 한번 내봤습니다. 정어리 통조림. 그 다음에 이게 동그랑땡이에요. 이거는 좀 동그랑땡 같지 않나요? 저거는 쿠키입니다. 쿠키. <laughs> 제기를 못 구해서 땅바닥에 그냥, 그 상에다 그냥 올렸는데 하여튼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앞쪽에 요 막걸리 담아놓는 주전자랑 술 따르는 그런 거 있죠.
여기 부조금 어디에 넣나요? 아, 여기가 아닌가.
부조금, 여기서 이제 다 절할 준비하세요. 아, 후원 감사합니다. 절할 준비하세요. 이거 만세! 이게 좀보이드식 절이거든. 만세! 그만큼, 조상을, 그거 한다는 거지. 그만큼. <laughs> 조상님 이거 풀만족이지, 풀만족. 이제 제가 조상님이 될 거거든요. 지금 <laughs> 속이 메스꺼워요. 속이 메스꺼워. 내가 조상님이 될 거거든. 그러니까 수박이랑 그 양초를 못 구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지금 수박이랑 양초를 못 구한 게. 아, 요거는 이 빨간색은 피가 아니고 패션입니다. 패션. 패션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. 원래는 무슨 색깔인지 한번 보여드려야지. 원래는 정수기로 빨래하는 사람이 있다? 원래는 이 색깔입니다. 이렇게 하얬나? 원래? 외과의사 쉔이죠. <laughs> 이렇게 하얬구나, 애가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좀보이드. 사실상 좀보이드 심즈죠. 이 응애 사이드에서는 이제 좀비랑은 별로 인연이 없습니다. 심즈죠, 심즈. <laughs> 외과의사 컨셉 끝났다. 아, 차례 끝났습니다. 이 상 치우고 저기 지방 태우고 여기 음식 덜어가지고 저 집 옆에 놔두세요. 집 옆에 A4 용지에 여기 담아가지고 요런데 음식 올려놓으면 되겠죠. 요렇게 놔두면, 이거 놔두면 누가 먹는 게 아니고 그 이모나 엄마가 치웁니다. 이거 갈 때. 그러니까 이거 뭐랄까 <laughs> 하지 말자고 하죠. 이제 안 해요. 우리 집은 내가 마지막에 제사했을 때 안 했었던 것 같아. 이거 안 해. 길고양이가 뜯어먹고 그래가지고 다 먹고. 이거를 또 상에 있는 걸 다 치웁니다. 이걸 전부 다 치워가지고 상을 옮기죠. 갑자기 이렇게 떼가지고 요거 해가지고 여기 놔두잖아요. TV 앞에.
이렇게 해가지고 그 뭐냐, 그 엄마가 비빔밥으로 이렇게 가져오죠. <laughs> 비빔밥으로. 그럼 그 많은 다른 과일이라든지 그런 건 다 어디로 갈까요? 그거는 그 제사가 끝나고 나면 다 부모님이 다 받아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전찌개 같은 거 먹는 거예요, 이제. 설이나 추석 끝나고. <laughs> 전찌개 이런 거 먹는 거야. 남는 거 다 이런 여러분 뱃속으로 들어가는 거죠. 개맛있습니다. 개맛.